은하수처럼 크고 굽이쳐 흐르는 강. 지구의 희노애락과 분단의 아픔이 용암처럼 흐르는 곳. 이곳은 한탄강입니다. 한탄강은 큰 잠재력을 가진 곳입니다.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으로 지정된 아름다운 비경과 한반도의 역사와 문화를 품은 저 강물은 생명과 문화, 자연과 사람을 이어주는 우리들의 소중한 자산입니다. 긴 세월 우리와 함께 흘러온 한탄강은 이제 넉넉한 휴식과 특별한 체험을 주는 선물 같은 존재가 되었습니다. 자연이 그려놓은 태고의 신비함을 간직한 곳. 이 아름다운 강을 보존하고 발전시키는 일은 이제 우리의 몫입니다.